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이제 2018년 9월 29일 18시 01분입니다. 역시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제 군산 경암동에 있는 경암철길 마을을 여러 번에 걸쳐서 왔습니다. 이제 오늘은 이제 이쪽에서 끝부분에 저희가 와 있습니다. 근데 매번 보고 느낀 거지만 이쪽 부분이 정말 한 해가 다를수록 발전하고 있다라는 모습입니다. 이쪽에 이제 군산역을 목조 건물로 세팅을 해서 이렇게 하고 지금 이제 경암동 철길마을 저녁 시간에 돼서 이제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 어쨌든 이곳은 그냥 단순한 그 일부 몇몇 상인들에서 발전됐던 게 지금은 이만큼의 발전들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오는 관광 명소에서 시에서도 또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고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와서 오히려 뭐 지역 상권을 살리는 좋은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싶은 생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의 이제 원도시를 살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이런 그 구도심권의 재생산업을 통해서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데, 그 중에 이제 대구에 있는 그 김광석 거리처럼 이곳을 해서 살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역시 이제 군산시에서도 그 시간여행 프로젝트를 통해 가지고 일제시대에 있던 모습들을 같이 이용해서 항구와 연결돼서 근도심, 근대 도시와 문화유산을 살릴 수 있는 좋은 계기, 아주 대구처럼 잘 돼 있고요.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그 일원 중에 하나였던 영화 촬영 장소를 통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또 그것이 점차 활성화되면서 과거에는 그냥 소외됐던 마을들이 지금은 도심지와 같이 연계되었다는 것이 아주 아주 진짜 점점 오면서 느끼는 부분들이 그런 부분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이제 이곳이 완전히 제가 봤을 때는 터를 잡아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의 이제 그 옛 모습보다는 이제 완전히 요 자체로 터를 잡았다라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여러 조형물들도 그렇고 이쪽에서 이마트 끝부분에 있는 데까지 다 보면 그전에는 몇몇 집 노란 집 외에 없었던 것들이 많이 됐고, 지금은 뭐 이제 이쪽 뒤편 보시는 이쪽 뒤편도 상가를 지어서 유럽풍으로 지면서 이제 이쪽에 온 사람들이 식사 겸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같이 또 주차 공간을, 옛날엔 빈 공터였는데 그렇게 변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도심 재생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하고 있는 곳과 원도심과 구도심의 활성화 방안, 이런 모든 것들을 갖출 수 있는 좋은 계기를 또 시에서 적절한 이런 프로젝트를 통해 가지고 했기 때문에 이제는 군산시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볼 수 있는 많은 좋은 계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이런 부분은 매우 좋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적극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동참을 해줄 거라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제 그게 이제 옆에 있는 화장실을 포함한 모든 시설들을 조금 더 개선을 해가지고 좋고, 다만 이제 이런 것들이 항상 이제 먹거리 위주로 바뀐다는 것은 조금 아쉽습니다. 다양한 문화체험 공간을 할 수 있는 행사들이 같이 기획이 돼야 되는데 자칫해서 이제 장사 속으로 변질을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이해를 하는 부분들보다는 이제 장사 속 위주로 많이 바뀌었다는 게 조금은 아쉽습니다. 근데 이제 뭐 좀 더 문화 공간을 이곳과 이루어지는 문화 공간 체험으로 같이 더 발전을 시키면 좋겠고, 제일 중요한 이제 그 주차 공간 문제, 현재 이제 이마트 쪽에 거의 주차를 하고 있는데 이쪽 음식점이 생겼을 경우에 같은 공간, 그 다음에 현재 남아있는 사람들이 일부 이제 이 주거 문제에서 소음 문제라든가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보면 제일 부족한 게 이제 많은 쓰레기를 처리할 수 있는 능력, 공곳에 조성은 잘 돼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쪼록 오늘 이제 일부 조금 이제 보여주고 있지만 이런 걸 통해서 마치고 저희가 오늘 이제 이쪽 투어를 마치고 또 다른 곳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